안녕하세요. 마이하우스 맘플래너 이현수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오포 고산리에 새로 오픈한 신축빌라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현장은 포룸 구조예요. 보통 포룸 구조가 잘 없는데 오늘은 포룸 구조에 거실과 주방이 넓게 나온 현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현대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좌측에 일가수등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신발장 3칸 되어 있고 중문은 3중 연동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안으로 들어갔을 때 양쪽으로 작은 방들이 있고요. 네, 우측에 거실 공간이 있고 거실 공간이 생각보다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넓게 나오고 또 방이 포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부터 안내 드릴게요. 거실이 보통 40평대 아파트 거실만큼 넓게 되어 있고요. 오늘 안내해드리는 현장은 포룸 구조이고 전용이 25평 확장해서 한 37, 8평 사용하는 신축 빌라입니다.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좌측의 아트 월 공간에는 비앙카 카라라 패턴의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아마도 저희가 안내드리는 빌라 중에서 거실 공간이 제일 넓은 것 같아요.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리는 공간은 1층 공간의 테라스 공간인데요. 테라스는 아직 시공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보시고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이 디귿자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으로 이용하셔도 되고, 식탁을 꼭 놓으셔야 되면 이쪽 부분에 뭐 4인용, 6인용 놓으셔도 공간은 충분하게 여유가 있습니다. 좌측에 냉장고, 김치 냉장고 놓을 수 있게끔 박스 짜여져 있고요. 주방도 상부장이 화이트, 하부장은 그레이 톤으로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주방 등도 요즘에 많이 유행하는 눈꽃 주방 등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3구 설치되어 있고 바로 위에 하치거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사각 스퀘어로 설치되어 있고요. 또 주방창도 넓게 되어 있어서 거실 창을 열어놨을 때 맞바람 쳐서 집 안이 더 훨씬 더 시원할 것 같아요. 밥통 놓을 수 있는 공간, 광파 오븐렌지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으로 다용도실 공간에는 이렇게 슬라이더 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세탁기 놓을 수 있게끔 공간 되어 있고요. 건실로 사용할 수 있게끔 단차 되어 있고 보일러는 나비에 1등급 시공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다용도실 창도 넓게 되어 있어서 환기가 잘 될 것 같습니다. 거실 좌측으로 보시면은 안방 공간 있습니다. 안방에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에서도 향이 남향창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이 좋습니다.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 공간입니다. 안방 욕실에 욕조가 있네요. 요즘에 욕조 있는 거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욕조 있고 골드 수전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변기, 수납장과 거울 설치되어 있어서 안방 욕실도 넉넉하게 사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우측으로 보시면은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도 창이 위아래 길게 되어 있어서 이쪽 공간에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게끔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사 중이고요. 테라스를 사용하신다면 이렇게 전망이 좋습니다.
냉장고 우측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수납장 2칸 되어 있고요. 공용 욕실 부분입니다. 공용 욕실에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수전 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변기, 비데 일체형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세 번째 작은 방이고요. 세 번째 작은 방에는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3칸 설치되어 있고요. 보통 포룸 구조 많이 찾기 힘든데 오늘 안내해드리는 현장은 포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오포읍 고산리에 위치한 신축빌라 안내드렸고요. 실내 공간이 넓고 포룸을 찾으신다면 이 현장 추천드립니다. 새로 오픈한 현장이라 제가 분양가 노출이 좀 어렵습니다. 이 현장의 자세한 분양가와 실입주금은 유선상으로 전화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